미국의 유명한 암센터에서 이렇게 근무하는 한국계 의사가 이렇게 한 얘기인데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은 그 한국 사람들하고 이제 미국 사람들하고 이렇게 병원에 왔을 때 이제 암 진단을 딱 받으면 특히 미국 사람은 별로 그러지 않는데 한국 사람들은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한대요. 선생님, 제가 얼마까지 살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많이 묻는데요. 여러분, 의사가 아무리 유능한 의사일지라도 우리의 삶과 죽음을 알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누구만이 알 수 있어요? 하나님만이 알 수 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성도들이 삶을 살아가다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 당할 때에 또 자라난 질문 중에 하나가, 아니 왜 하필이면 이런 일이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그 이야기를 또 가만히 들어보면은 이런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 그래도 하나님 잘 믿고 있는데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뭐 이런 뜻도 아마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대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라는 게 대체 여러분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분, 오늘 특별히 오늘은 요한계시록 말씀인데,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유배를 당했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계시의 말씀을 받아서 그 계시의 말씀을 오늘 말씀에도 그대로 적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말씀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끝까지 신앙을 지켜갈 때에 꼭 필요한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히 우리의 기본적인 말씀이요, 서론적인 말씀이요, 결론적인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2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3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늘 내가, 다시 말하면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모든 말씀을 내가 다 증언한다. 내가 그대로 증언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하는 말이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어떤 사람이라는 이야기예요? 복 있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시작할 때에 필요한 것이고 또 우리가 지금 살아갈 때에도 필요한 것이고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지켜야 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처럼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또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읽는데, 우리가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참 많은 것을 우리가 읽습니다. 근데 읽는데 우리가 무엇을 읽는가가 참 중요하죠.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유대인들이 똑똑하다, 뭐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의 IQ를 본다면 여러 나라들 사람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별 차이가 사실은 없대요. 그들이 뭐 IQ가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된 이유는 그들이 뭐 똑똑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 그들이 뭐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후천적인 어떤 교육에 의해서 그들이 그렇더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대체 왜 그럴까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음? 유대인들이 가장 많이 읽는 게 뭐예요? 성경 말씀이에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들은 아이들을 가르칠 때, 교육할 때 그들이 정말로 그들이 글을 모름에도 불구하고 그냥 성경을 읽혀요. 신명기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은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미간에다가 딱 붙이고, 이 말씀을 우리 손목에다가 메고, 이 말씀을 들어오는 문설주에다가 딱 기록을 해가지고 그 아이들이 아니면 뭐 믿음의 사람들이 들어가고 나갈 때마다 그 말씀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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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요, 오늘 나중에가 아니라 사실은 어릴 때부터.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여러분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계십니까? 그럼 아이들에게 진짜 성경 말씀을 읽히십시오. 아, 우리 아이들은요 글을 몰라요. 그럼 엄마가 글을 성경을 읽어주십시오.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은 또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읽는다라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읽다 보면 읽는데 우리 머릿속에 생각을 한대요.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한대요. 영상이 그려진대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똑같은 내용이라면 그냥 내가 영화로 보는 것보다 책으로 보는 게 더 재밌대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영상으로 보는 거는 똑같은 것을 그냥 내가 눈으로 가만히 봐요. 내가 상상하지 않아도 가만히 봐요. 근데 여러분, 책을 읽기 시작하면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죠. 그리기 시작합니다. 영상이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모든 사람들마다 보면 다 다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책을 읽는 게 더 재밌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영상이라는 것이 뭐 필요하긴 합니다만은 이 영상으로만 보다 보면은 우리가 머리가 잘 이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린아이들에게 TV 너무 보여주지 마라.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가지고 영상 많이 보여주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이야기는 어린아이들에게만 해당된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어른들에게도 사실은 똑같이 해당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손에는 항상 우리가 스마트폰이 이 시대는 들려 있습니다. 뭐 저에게도 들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가정이든 직장에서든지 뭐 카페든지 전철, 버스 어디를 가든지 간에 우리가 영상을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가 영상을 보잖아요. 어떤 분들은 게임을 하기도 하고 뭐 웹툰을 보기도 하고 그런 얘기 들어보셨지요? 그 유튜브에 쇼츠를 많이 하다 보면은요, 시간이 금방 가버리잖아요. 언제 그렇게 시간이 갔는지 모르게 그냥 시간이 금방 흘러가 버릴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여간 이 시대에 스마트폰이 이 시대에 우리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시대인 것은 분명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배 시간에도 스마트폰을 만지작 만지작 합니다. 손에서 놓지 못하죠. 여러분, 이 시대가 그런 시대라면 차라리 여러분 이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성경 일독을 하려고 합니다. 무엇으로? 스마트폰으로. 다 갖고 있으니까, 그렇죠? 어디에든 다 갖고 있으니까. 이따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내년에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다 일독들을 하셔서 이런 소망을 내년에는 갖고 싶어요. 어떤 소망이냐면은 여러분 어느 교회를 봐도 모든 성도가 성도 일독하는 교회 있어? 없거든요. 이제 우리 교회는 내년에 한번 우리 온 성도가 성경 일독, 아, 우리 교회는 다 일독했어. 아멘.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무슨 또 스마트폰도 성경 읽는데, 아유, 나는 스마트폰도 몰라, 기계 만질 줄도 모르는데, 아우, 그러지 마시고 <laughs> 일단은 시작해 보시고, 뭐 총 안 된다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죠? 일단 우리가 순종함으로 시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는 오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 종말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오늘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듣는 것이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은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듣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제가 목양실에도 그랬습니다만은 가만히 우리가 막 이렇게 떠들 때는 우리 소리밖에 안 들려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은요, 창밖에 있는 소리가 들려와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때로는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 볼 때 가만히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이 말씀 안에 내가 눈으로 보고 봤을 때 몰랐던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내게 들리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1편 1절 말씀에 보면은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지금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묵상한다라는 말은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묵상한다라는 말 뜻 안에 어떤 뜻이 있는 줄 아십니까? 이 묵상한다라는 이 말의 뜻에 보면 이런 뜻도 있어요. 말씀을 씹어 먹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을요, 씹어 먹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씹어서 이렇게 먹지 않고 그냥 꿀꺽 삼켜버리면 사실 맛을 느끼지 못합니다. 또 건강에도 안 좋다 그럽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성경 읽는데 재미가 없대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성경을 씹어 드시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 다시 말하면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씹어 드시고 씹어 드시고 다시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 보게 되어지면 이 말씀 안에, 오늘 글로 기록된 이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적절하게 필요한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이 말씀 가운데에 정말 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것이고 오늘 내 삶을 인도하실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반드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히 성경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영감으로 우리가 기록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듣는 것은, 성경 말씀 보는 것은 그냥 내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전하기 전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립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하심이 없으면은 세상 소리밖에 사실 안 들려요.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밖에 안 들리고, 세상에 짜증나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세상에 뭐 속이는 소리, 아픔의 소리, 원망의 소리만 우리가 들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영감으로 주어진 말씀이기에 성령의 감동 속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듣다 보면 이 말씀이 내가 깨달아지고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이, 이 말씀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 붙잡혔어요. 두 눈이 뽑혔어요. 그리고 맷돌을 돌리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삼손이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지요. 뭐라고 기도하느냐면 사사기 26장 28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 삼손이 두 번이나 지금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여 구원하시옵소서. 여호와여 구원하시옵소서. 여러분, 삼손은요, 자기의 힘이 머리카락에 있는 줄 알았어요. 자기의 힘이 어떤 육신의 내가 튼튼하니까, 뭐 육신에 뭐 강건하니까 내 힘이 거기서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 힘이 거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내 힘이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오늘 마지막에야 깨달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여 구원하시옵소서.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이 삼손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여러분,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실 때에 여러분 내가 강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읽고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기적과 능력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지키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절 말씀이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읽었으면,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그렇게 살아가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성령의 감동을 통해 가지고 읽었습니까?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순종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이라는 것은요, 내 뜻을 접으셔야 돼요. 내 뜻을 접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본다. 내 뜻을 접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다. 듣는다. 내 뜻을 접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킨다. 절대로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 사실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었는데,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참 힘들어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안 될까요? 내가 알고 있는데, 이 말씀을 알고 있는데, 들어서 알고 있는데, 깨달았는데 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잘 살지 못할까요? 우리가요, 너무 똑똑해서 그래요. 하나님 앞에 너무 똑똑해서 그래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너무너무 야무져서 그런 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앞에만큼은 우리의 심령이 좀 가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을 우리가 좀 비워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보다 똑똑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똑똑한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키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오늘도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믿는데 이 주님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버리냐? 너무 작게 만들어버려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주님, 가만히 좀 계세요. 제가 필요할 때 나오시고 지금은 가만히 계세요. 그러면 내가 필요할 때 주님을 끄집어내서 쓰려고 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만 여러분, 문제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자꾸 내가 가두어 버립니다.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누구 안에 계셔야 돼요? 주님 안에 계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본주의와 신본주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본주의와 신본주의. 아, 예. 야, 참 길게 나오네요. <laughs> 자, 인본주의와, 괜찮습니다. 인본주의와 신본주의가 여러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본주의와 신본주의가 있는데 이 차이가 뭐냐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여러분, 인본주의라는 것은요, 내 경험, 내 지식, 어떤 내 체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해요. 내 경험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경험에다가 적용해 버린다니까요. 이게 인본주의예요. 그런데 신본주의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있는데 내 경험이 있고 내 지식이 있습니다. 내 체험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하고 이게 탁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내 경험, 지식 하나님 말씀보다 뛰어넘으시면 안 돼요. 우리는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간절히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본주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가두는 것이고, 여러분, 신본주의는 내가 하나님 말씀 안으로 여러분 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이 성경 말씀이 내게 생명의 말씀이 되어지고 오늘 능력의 말씀이 되어지고 나를 살리는 말씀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을 믿으신다라면 오늘 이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3절에 있는 이 말씀처럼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듣고 또 이 말씀을 성령의 감동 속에 또한 지켜가심으로 하나님 앞에 가장 복된 자가 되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오늘이 대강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예전에 성탄절 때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이야기를 할 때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또 성령의 감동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이야기냐면은 교회 학교가 있는데 교회 학교에서 이렇게 성탄절 날 연극을 하기 위해서 이 아이들, 선생님이 이 아이들하고 이렇게 준비를 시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여관 주인, 그 예수님이 탄생하는 그런 연극이었는데 여관 주인의 그 역을 이렇게 딱 맡기는데 그 교회 학교 아이 중에 한 아이가 약간 조금 모자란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이 여관 주인은 딱 그냥 대사가 딱 한마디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래도 이 아이를 연극에 시켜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역을 이 교회래 여관 주인 역으로 딱 시킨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막 선생님 안 돼요 막 그러는데 아니야, 이 아이도 연극 같이 해야 돼 그래가지고 이렇게 연극을 시켰습니다. 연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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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을 막 했습니다. 연습할 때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이제 연극 딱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앉아있고 이제 연극을 막 합니다. 마리아가 배가 이만큼 나와가지고 이제 쫙 이제 여행을 다니다가 이제 고향으로 딱 갔잖아요. 요셉 고향으로 갔잖아요. 근데 아무리 여관에 방을 구해도 없는데 한 여관을 뚝뚝뚝뚝 두드립니다. 바로 그 아이, 여관 주인이 딱 나왔어요. 한마디만 딱 하면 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여관에는 빈방이 없어요 하고 아주 매몰차게 진짜 연기를 너무 잘한 거예요, 이 아이가. 근데 그 다음에 문제였습니다. 갑자기 이 아이의 눈에서 눈물이 팍 하고 쏟아지는 거예요. 갑자기 절규하는 거예요. 대사에도 없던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요, 우리 집에는 빈방이 있어요. 우리 집에 오세요 라고 얘기해버린 거예요. 우리 집에는 빈방이 있대요. 우리 집에 오라는 이야기예요. 갑자기 성도들이 막 웃고 깔깔대고 난리가 났어요. 막 연극이 막 엉망이 되는 것처럼 막 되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조금 지나더니 갑자기요 조용해지고 성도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맞다. 맞아. 우리 집에는 빈방이 있는데. 우리 집에는 빈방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는 말합니다. 우리 여관에는 빈방 없어요 라고 끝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 집에는 빈방이 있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요, 한 모자란 이 어린아이의 그 한마디가 여러분 그 성도들을 감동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때로는 우리가 너무 똑똑한 척 우리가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읽고 듣고 우리가 지켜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는 뛰어넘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아버지 앞에는 우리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는 항상 우리의 심령을 비워드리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자에게 오늘 주님이 찾아오시더라는 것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오늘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찾아가시고 여러분들의 기업에 찾아가시고 여러분들의 심령에 찾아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 3절 말씀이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그리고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바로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바로 이런 사람에게 오늘 주님께서 찾아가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어느 시대보다도 인본주의가 참 강한 시대입니다. 사람 중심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거든요. 오늘 이 마지막 시대에, 오늘 이 성탄의 계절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오늘 이번 우리가 연말을 보내시면서 오늘 어떤 세상이 흘러가는 인본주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또 이 말씀을 성령의 감동 속에 잘 지키심으로 세상의 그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복된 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축복받는 믿음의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해 주신